안녕하세요, 콩그널입니다. 제가 농어촌 민박이라든지 단기 임대, 농촌 주택을 갖다 낙찰받아서 민박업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좋은 물건이 근처에 있어서 제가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는 삼척시 원덕읍 호산리라는 곳입니다. 뒤로 보이는 요 물건지입니다. 전형적인 농가 주택으로 생겼고요. 땅은 팔십삼 평 정도 나옵니다. 건물은 한 열네 평 정도. 땅의 평수는 어떻게 보면 시골치고는 좀 작을 수 있지만 앞에 마당도 있고 뒤에 주택이 들어서 있는 상태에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도로죠. 얼마 전에 난 것 같아요. 예전보다는 값어치가 더 훨씬 올라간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정가는 일억 사천팔백 정도에 나와 있던 게 한 삼십 퍼센트 유찰이 돼서 일억 삼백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저는 봤었을 때 괜찮다, 나쁘지 않다. 언덕이 있어서 풍광이 주는 여유로움이 또 있죠. 근데 이것보다도 사실 더 중요한 거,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바로 오솔길만 넘어서면 바다가 있다라는 거예요. 세컨하우스 별장을 해도 좋고 또는 농어촌 민박이라든지 숙박업으로 이용을 해도 좋지 않을까. 권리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하진 않고요. 강제 경매가 말소 기준점이 돼서 그 밑으로는 다 말소가 됩니다. 그래서 권리 대상으로는 별 문제가 없고요. 안에 전입 세대는 지금 모친으로 추정이 되는 분이 이제 사신다고 되어 있고 누나로 전입이 되어 있는데 실제 살고 있지는 않다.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 다른 거는 상관이 없는데 필지 번지가 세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백팔십사 다시 일 번지, 이백팔십사 다시 이 번지, 삼 번지 이렇게 세 개의 필지가 묶여져서 주택이 지금 안 쳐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옛날에 주택들이 시골집에 보면 불분명한 상황의 시골집들이 많아요. 지방에도 측량 정정 사업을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직 그게 정비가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낙찰을 받고 측량을 갖다 의뢰를 해야 되겠죠. 그거 역시도 지방이다 보니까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요 앞집도 그렇고 기존의 농가주택을 공사를 해가지고 세컨하우스로 좀 만들어 놓은 걸 아마 보셨을 거예요. 지금 만약에 요런 아이들을 갖다 낙찰을 받으면 외관상 이렇게 보면요, 샤시도 그렇고 지붕 같은 경우 새 거로 공사가 진행된 것처럼 보여지지 않아요? 그거는 주인들이 개량을 한 것보다도 이런 지방에는 시 자체에서 지원해주는 사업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래된 노후주택을 바꿔주는. 그래서 이 집 같은 경우도 함석 지붕으로 싹 바뀌어져 있고요. 겉보기에는 괜찮아 보이긴 하지만 속은 사실 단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취약해요. 단열 같은 거를 조금 더 신경 써서 한 번 더 공사를 해주시는 게 좋고, 근데 여기는 시골치고는 또 가스가 바로 들어오더라고요. 그런 것도 굉장히 큰 이점이에요.
입지적으로 괜찮아서 그런 포인트 때문에 여기를 선정을 하신 거예요?
서울에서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는데 앞으로 교통에 대한 호재나 이런 것들이 계속 추진돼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교통도 좋아질 것이고, 국도 같은 고속도로가 가까워요. 그래서 좀 진입하기도 좀 접근성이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바다가 근처에 있고, 여기가 바로 아니더라도 한 오 분 정도만 나가도 맹방해수욕장이라든지 볼거리 이런 데가 되게 많아요. 뭘로 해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최저가가 한 일억 정도로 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한 팔십사 평 정도 대지에 건물까지 갖고 오는 형태인데 굉장히 저렴하다. 근데 그걸 이용해서 내가 수익 사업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큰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일 회 유찰된 가격 일억 정도가 괜찮은 금액인 거예요?
이 주변의 시세는 알아볼 필요가 있긴 하지만 지방이나 시골에 이런 데는 거래 자체가 거의 몇 년에 하나 나올 듯 말 듯 이렇게 하기 때문에 사실 데이터라는 게 없어요. 부동산 사장님이 이야기하는 금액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것보다는 밸류맵에 가면 최근 이 주변에서 이루어진 거래가를 알 수 있잖아요. 그걸 참고해서 보시고 낙찰을 받아서 내가 수익률을 돌렸을 때 이 정도면 괜찮겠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 정도의 입찰가를 써도 괜찮다 라는 거죠. 저는 그렇게 판단해서 들어가거든요. 주변에 한번 저랑 둘러보시죠. 이쪽이 사실 이 동해 해안가로 해가지고 블루로드라는 것도 있고 영덕, 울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핫합니다. 그 방송에서도 좀 많이 나왔고 와서 보시면 너무 예뻐요. 해안가를 따라서 산책길도 굉장히 조성이 잘 돼 있고 드라이브 코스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 동네 사람들만 알고 있는 길이죠. 그 집에서 한 이, 삼 분만 내려오면 보이는 건데 사실은 단점으로 보이는 게 발전소예요. 화력발전소. 바다가 바로 펼쳐져 주면 좋은데 이쪽이 화력발전소가 되고 오른쪽이 가스 회사가 큰 게 있어요. 그래서 미관상은 사실은 좀 마이너스예요. 근데 가격 대비 바닷가 근처라는 이점이 되게 좀 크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더 크게 본 거죠.
여기를 뭐 시세 차익이나 이런 것보다는 사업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네요.
저는 이제 두 가지 정도로 사실 봐요. 예전에 지방에 다 쓰러져가는 폐가를 갖다가 이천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았어요. 공사비가 이천오백 정도, 총 원가는 사천오백 들었거든요. 일억 이천에 팔았어요. 엄청난 <laughs> 수익이. 그래서 이런 거를 그냥 단순히 민박 숙박업으로만 안 보셔도 돼. 저걸 약간 다듬으면 돼요. 지금 보니까 지자체에서 일부 개량을 해줬어. 그러면 안에만 조금 고치면 된다는 얘기거든. 그러면은 요거를 팔 수도 있고요. 숙박업을 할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시나리오로 접근할 수가 있죠, 수익은. 그런데다 지방에 이런 저가주택이나 농가주택은요, 공시지가 삼억 원 미만이기 때문에 주택수에 안 들어가요. 서울에 내가 집이 하나 있어도 삼 년만 보유하고 있다가 팔면 무조건 비과세. 그런 것도 이점을 살려서 있으면 훨씬 좋죠.
저런 집은 어때요?
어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임장할 때 저런 데 가면 주소를 꼭 찍어서 집에 가서 꼭 등기부등본을 떼어봐. 그래서 우편을 보내서 제가 사고 싶습니다 해서 보내서 실제 산 적도 있고, 집만 봤을 때의 느낌과 내려와서의 느낌 또 보니까 뭐 완벽하진 않아도 나쁘진 않죠. 투자 대비 어 괜찮을 수도 있겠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밑에 누 살아요?
응. 엄마가 있어요.
아, 집에 안에 수리는 싹 됐나?
수리 싸겠다. 수리 쓸데기 없어.
아, 아 그래요? 화장실도 다 저 수세식 돼 있고?
예, 화장실도 다 있고 다 있어요.
음, 돈 들여서 했구나. 도로는 언제 났어요?
작년에 시골집이라도 집이 따시고 이래.
작년에? 왔습니다.
가세요.
막상 와서 보니까 장단점이 보이긴 해요. 가격에 대한 메리트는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일억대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저렇게 건물과 땅이 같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정남향이라 해도 되게 잘 들어오고 따뜻하다. 이웃집 할머니들이 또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아까 오솔길로 우리가 한 이, 삼 분 정도 내려가니까 바다가 보이긴 하지만 왼쪽으로는 발전소가 있고 오른쪽으로는 가스회사가 있어서 미관상은 쫙 바다다 이런 느낌은 사실 빠지긴 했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한 오 분 십 분 정도 나가면 다 바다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또 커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더하기 빼기 하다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 고쳐서 도시인들한테 세컨 하우스를 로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시세 차익으로 매매를 해도 괜찮고, 아니면 한 달 살기나 일주일 살기 또는 숙박으로 농어촌 민박으로 활용을 해도 괜찮은 수익으로 돌아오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고 또 임장도 오셔야 되겠죠. 이런 데는 오셔서 보시고 결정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